아,
안녕하세요.
청담동 X-BOYS
유병권.
박인입니다. 오늘 내일 청담동 X-BOYS 구독.
웃고 싶다면, 궁금하다면 구독. 앙!
오늘 우리를 우리 우리를 맞이하느라고 저기 좀 봐봐, 막 축제를 해.
아니 뭐 아우 난리가 났어.
세상에요.
주만바탄 주고 왔어요 저희.
그러게. 대구 팔공산에서 멋지게 기도를 하고 이제 부산 이제 용궁사에서 기도를 하기 전에 잠깐 짬을 내서 우리 병권극장에 브이로그를 찍어볼까 합니다. 아, 그리고 잠깐만, 부산에 구독자가 있는데 대단한 유명한 셰프가 있어요. 우리 그 구독자에게 전화를 한번 걸어서 받으면 거기서부터 해서 부산의 구독자를 찾아서 먼저 여기부터.
전화 한번 해보고.
여보세요? 음성이네요.
어,
여보세요? 어, 이 셰프? 어!
이세프 이세프.
어, 우리 지금 부산에 도착했어. 그러면 지금 출발하면 되는 거지? 어, 동네는 어디죠, 거기가 지금?
동네는 해운대 광안리 부대.
부산대 근처 부곡동으로 지금 청담동 X-BOYS 병권 박인 출발하겠습니다.
부산에 가보겠습니다.
구독.
앙! 무브 무브.
정말 우리 길 디자이너, 예, 촬영은 나올 겁니다.
여기는 성길 디자이너님이십니다. 네.
어, 요즘 너무 바쁘세요. 이번에 미스, 미스터 트롯? 어, 또 의상을 또 미스터 트로트 의상을 또 여기
트롯. <laughs>
어머 확정.
확장됐대. 미스터 트로트. 어, 박수.
어, 웬일이야.
밤새야 되는데 여기 지금 끌려온 거잖아.
웬일로 사는 거야? 예.
한턱
자, 여기야, 여기 오시게 식당.
쏙게 쏙게 두턱을 쓰. 뭐예요?
오시게가 무슨 무슨 뜻이게?
그렇게 들어 그렇게 느꼈는데 뭐예요?
이리오시게.
아니야, 동네 이름이 오시게야.
여기가?
어, 오시게.
아 그래.
어. 이 오시게가 그 이 셰프한테 내가 듣기로는 여기가 옛날에 그 이런 그 공동묘지가 뭐 그런 데였대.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음.
아, 이
음.
이 여기 동네가.
동네가?
그래가지고 터를 잡은 거네 이게. 어.
그러면 그 의미네.
응.
죽으면 여기 오시게.
뭐? <laughs> 그거, 아, 크리스마스라 좀 그렇게 인테리어를 했나 보다, 그치?
아니 서울 같아.
어? 아는 서울이야. 원래 음식 맛도 서울이야.
완전
대단해. 씹어진다니까. 아, 물어보셔, 물어봐도 돼. 음식 맛있죠, 언니들?
네.
얼마큼 맛있어요? 일 번 씹어지게 맛있어요. 이 번 아주 씹어지게 맛있어요. 삼 번 아주 씹어지게 맛있어요. 몇 번요?
이 번이요.
아저씨.
아, 아주 씹어지게.
부산은 어쨌든 마무리를 하고.
여기 어, 피자 뒤로 가면은 파스타 종류야.
피자, 파스타.
이게 정말로 여기서 본인들이 고르는 것보다 차라리 셰프한테 골라주는 게 어, 봐봐 봐봐.
근데 뭐뭐 있는지도 한번 우리가 보자.
어, 그 시카고 피자라고 들어봤지?
네네네.
저
그 시카 그 시카고 피자를 갖다가 개발을 해가지고 대박을 터뜨렸어.
도톰한 거.
근데 결국은 또 비즈니스는 어떤 관계적인 거와 숫자적인 거잖아. 그것 때문에 어떤 상처도 받고 아픔도 받고 그러다가 결국은 어떤 고향인 부산으로 내려왔다는 나는 이야기까지는 들어봤어.
아, 그런 사장님.
그래 사장님.
네.
네. 여쭈고 뭐 토마토 그러는데 나는 못 고르겠어. 개운한 걸로. 셰프 그냥 여기서 초이스 하고 싶
경매가 된 거야.
아,
초이스 하고 싶은 대로 파스타와 그 다음에 피자까지.
네.
예. 그러면 제가 알아서 내드리겠습니다.
음, 음. 오케이. 어, 토끼.
이탈리 이탈리 저게 있네요.
예, 이태리, 이태리 저희 누나가 이태리를 한번 자주 갔다 온 와가지고.
음.
예, 이태리에서는 다 사오는 거예요.
아,
이런 것도 이태리에서 사오고 다.
유명한데요 저기가. 이태리 식재료에 있어서는
음. 아.
여기가 이제 세계 최고.
다 있어요.
아이가 이년은 모르는 게 없어. 이년은 아이가.
아, 저 이- 이태리 하시면 엄청 미식가시잖아요.
아니야, 걸어서 세계 본 거 봐서 그래.
아. <laughs>
일단 손끝이 정직해. 부산에 있기는 아까운 손맛이야.
서울, 서울 다시 가야죠.
음, 근데 어머니가 좀 많이 불편하셔.
일부러 어머니 집 근처로 일부러 여기
아, 이동
어, 어,
여기 상권이 없는 곳인데 제가 일부러 그냥 여기 오는, 어머니가 아예 못 움직이셔가지고 네, 계속 침대만 계시니까
이동 아 이동이
어,
엄마가 이제 이십사 시간 옆에 있고 제가 이제 수시로 왔다 갔다 틈틈이 왔다 갔다.
음, 음. 이게 회사야. 아픔도 많이 있더라고 보니까. 군대 있을 때 그 선임이라고 그래?
그 전경 출신인데 제가 이십 년 전에 군대 입대했는데 그때 이제 전경은 구타가 너무 많았어가지고 제가 이제 여기 귀가 잘 안 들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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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그치, 그렇지. 어,
지금요?
예, 예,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여기가 귀가 잘 안 들려요.
어,
그리고 이제 공황장애라든지 뭐 우울증 이런 강박증 이런 게 생겼어요.
어,
그래서 십, 십칠 년 정도 병원을 다니고 있어요.
어,
지금도 다니고 계시고.
예, 지금도 다니, 지금도 약을 먹어요.
어. 그래서 내가 그러면은 그 제대한 다음에 진짜 그 새끼 막 글자로 나 같으면 그랬을 거야. 그 새끼 안 찾아갔냐고. 그때 뭐라고 했더라?
진짜로 진짜 죽일 거라고 생각했다가 아, 저희 어머니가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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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법은 지키고 살아.
아,
<laughs> 그래서 이제 지금은 용서해줬어요, 마음속으로. 예, 용서해줬어요. 그러니까 얘네들도 특수한 상황 때문에 그렇게 된 거지.
음, 음, 음.
사회 나가면 다 그냥 친구들이고 형들인데.
아니 근데도 너무했대.
그 사운드, 그 분위기 자체가 또
어, 나는 자, 나는 자고 있는 줄 알았는데 눈 떠보니까 맞아가지고 화장실에도 있고 그랬었대.
예, 이제 기절, 기절을 되게 많이 했어요.
어,
너무 많이 맞아서.
기절.
어,
그리고 동기들도 많이, 많이 죽은 동기도 있고 맞아가지고.
죽음 공기.
어떤 그런
옛날에 옛날에 저기 뭐지 미디어가 발달했으면
그나저나
어, 그렇지.
다 공개됐으니.
진짜 난리 공개됐어.
어, 그래가지고 어떤 그런 아픔이라던가 어떤 그 아픔으로 인한 어떤 막 어떤 정신적이거나 육체적인 걸 이기면서도 엄마 곁에 있으면서 하는 걸 보면 대견한 거야. 이게.
대단하시.
어. 그러면서 더욱더 대견한 건 우리 바로 어, 유튜브 입봉하자마자 바로 댓글 달아놓잖아.
하하하, 예. 쉴 새 없이 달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막 신방 가자 막 하고. 응, 그렇지.
칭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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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찬.
처음부터 계속 달고 있어요.
이거 소스랑은 어떻게 먹어?
와.
감사합니다.
와,
어.
와.
피자도 예술.
아직 노출 안 되신.
어.
아, 피자는 원래 하셨었으니까.
이렇게.
근데 여기다가 이제 토마토를 이걸 쓰자 해갖고 이 피자를 만들었어.
어. 어, 어. 어, 어, 어.
하다 보니까 아, 여기엔 이도마다 그냥 순차적으로 가는 거야.
아.
이걸 막 생각해서 하는 게 아니라
네, 그냥
뭔가 계획적으로 씹는 게
여기엔
맞습니다.
아니라.
이거다, 이 메뉴엔 이거다, 그리고 여기엔 이거다. 지금 우리 메뉴가 이러니까 대파나 이렇게 해서 오일리한 걸 좀 잡을 거 하나 하자.
어. 어.
막 몸이 막 차차차차차차차 계단을 쌓으시는 것 같아요.
어. 그렇구나.
테트리스 게임할 때 무의식 중에 하잖아. 손이 알아서 하잖아.
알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띠리리리리리리 띠리리리리리.
어, 어, 어.
뭔지 알죠? 이 정도 하시는 게 센, 보통 이게 센스 육감으로 하는 게 아니거든요.
어, 어, 어.
아, 고맙습니다.
아, 그래? 나는 기본적으로 이쪽 음식을
그쵸?
고맙습니다.
싫어하니까 내가.
예.
이거는 이거는 감각, 이거는 여기 이걸 해야지 여기 이걸 해야지가 아니야.
아, 잘 아시네요.
그냥 육감으로 하시는 거야.
어.
몸으로.
그렇죠. 예.
몸이 하죠.
아, 예, 예, 맞아요.
몸이 하시는 거야.
그냥 그냥
어.
뭐 여기서 또 내가 더 잘 보네.
움직이는 거예요. 예. 예. <laughs>
주세요. 오,
이걸 이렇게 찍어 먹는 거야?
음.
이것도 봐봐. 오이.
그 너무 맛있어. 깔끔하고 서울에 왔으면 좋겠다고.
아, 그래가지고. 음.
진짜로 서울에 왔으면 좋겠다. 레스토랑을 하실 거면 이 정도는 먹어보고 나서 자기 음식이랑 비교를 하셨으면 좋겠어.
수미가 뭔 말 할 때 자신 있게 말한다는 건 확신이잖아.
여기서 이걸 배워가라 카페라 아니면 뭐 이런 데가 있다 이게 아니라 내가 만든 거랑 맛이 이렇게 다르네, 원인은 뭘까를 좀 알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응. 음. 음.
마늘을 특이하게 간마늘 쓰신 것 같아요.
마늘이구나.
요리 따라 틀려. 이거는 간마늘 쓰긴 썼어.
그죠? 간마늘을 또 섞어서 쓰신 거니까 한국적인 빠갠 마늘이랑 으깬 마늘이랑 다진 마늘이랑 썬 마늘이랑 다 다르잖아.
음. 어, 너무 틀리지. 언니는 마늘 매니아잖아.
언니는 마늘 매니아잖아.
음. 나는 이게 맛있다, 바질이.
그죠?
음. 바질이 시금치란 뜻이지?
왜냐면 아니 아니야.
아니야?
예, 틀려요. 향이 틀린 거.
근데 팔아서 그런가 나는 시금치 갈아서 넣는 줄 알았어.
요 향이?
응, 돌려줘. <laughs>
이건 무슨 맛이야? 레모네이드.
근데 왜 색깔이 이렇게 이래?
이거 블루 레모네이드. 두 개 있는.
아우, 나 인간 영어 쓰면 진짜 미치겠어 진짜. 나도 영어 공부 좀 해야 될까 봐.
언니 영어 attitude 좀 가져봐.
Attitude.
우리 그러 그러 그러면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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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굉장히 화덕의 맛 때문에 굉장히 이 겉에 부분이 크리스피하면서도
어제 할머니야 봐. 응? 그러면서도, 어, 그도 어우, 어우, 나는 우리는 색깔. 어. 네. <laughs> 네. 저기 캐리. <laughs> 그러면서도, 그러면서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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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도, 그러면서도, 저도, 그러면서도, 저도, <laughs> 그러면서도, 어, 아침이면서도,
음 캐리 안 돼. 이제 이름은 다 엘리사, 케이티. 그러면서도 그렇게 놓으면서도 엘리자베스 같기도 하면서도 <laughs> 이게 아침이잖아. 그러면서도
술술 들어가.
그러면서도, 어, 어, 근데 들어가는 거야.
와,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서도 계속 먹고 싶어.
그러면서도 높게 먹고 싶고 포장하고 싶고.
그러면
<laughs> 어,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할머니?
아, 나는 미국에 간 지 지금 한 사십 년이 됐고, 아, 굉장히 힘들 때 가서 지금은 이제 우리 집에서 손자들 이제 다 키우면서 그렇게 지내.
어, 그러셨어요? 어, 진짜요? 세탁소 하셨어요?
그러면 아니야, 비밀이야.
뭐, 뭐 하셨어요?
어머, 자기 여기 이거 뭐가 이렇게 때가 묻었어. 직업, 직업병이야. <laughs>
우리 병권이는 그러면서도 안단이 박사야. 안단이 박사. 아는 것도 많아서 먹고 싶은 것도 많은데도 잘 먹어.
그래서 우리 할머니가 그러면서도 내가 어릴 때 우리 할머니가 나한테 그랬어.
너무
아유, 우리 손주는 만물 똑똑 다 알아. 만물 박사라서 나중에 잘 살거나 그지같이 철물점 하거나 둘 중 하나거든.
너무 맛있게 먹었어 진짜.
배가 막 이렇게 여기가 갑자기 막 서양 뭐, 서양인이 된 것 같으면서도 보면 동양인이면서도 그러면서도 다음 추천은 어디냐면서도
어. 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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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는 서도 어. 어디가 좋아요?
다음에 다음에 그 연산동에
어.
네.
그, 그 아시안 볶음 요리 전문점이 있어요.
아시안 볶음요리?
동남아
예, 예,
동남아
동남아 서도
예, 예,
그러면서도 동남아로 가면서도 아시아니까.
우린 우리가 아시안이니까서도 동, 동남아 음식으로 세척을 하면서도.
예.
그럼 거기 추천하면 혹시 그쪽도 우리 구독?
여기 예, 구독자입니다.
오 진짜?
예, 예, 예.
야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디에요 그럼 거기가?
거기가 이제 연산동에 면다볶아라고
그러면 그걸 가서 우리는 지금 해운대로 갈 건데.
포장이 가능하세요. 포장해서
아,
아,
가시면 돼요. 테이크아웃 전문점이에요.
아 그러면 우리 여기서 먹었으니까 거기서는 포장해 가서 해운대로
어, 아, 그래가지고 해운대
예,
가서
가서
예,
바닷가를 보면서
있으면서 어,
그렇죠.
아, 너무 아름답다 그러면서도 오시게 양식당은 맛과 감동과 만족이 다 있는데요.
있어도 자, 그래요 진짜.
여긴 가성비 가심비 정도가 아니에요.
어, 구독자 여러분뿐만 아니라 혹시 병권극장을 이렇게 딱 터치하신 분들도 혹시 부산에 내려온다 하면은 꼭 여기는 진짜 일 순위로 한번 들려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
진짜 거짓말 아니라.
만약에 맛이 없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희들은 그 가격 대비 그대로 보내드릴게요.
그래요.
청담동 X-BOYS 구독,
청담동 X-BOYS 구독 앙!
오시게 양식당 예약.
오시게 양식당 예약 앙!